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닭고기 오이 초무침. 부추 삼십 그램을 세 등분으로 썰어주세요. 오이 한 개를 어슷썰기를 하고 위생봉투에 담아주세요. 오이에 소금 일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입구를 봉하고 십 분 동안 절여주세요. 중팬에 닭 허벅지살 백오십 그램을 넣고 소금, 후춧가루 약간을 뿌려주세요. 맛술 일 테이블스푼, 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인덕션 오 단 십오 분으로 설정해주세요. 십 분 후 절인 오이는 물기를 꼭 짜서 볼에 담아주세요. 양념장 만들기. 고추장 이 테이블스푼, 고춧가루 일 티스푼, 고추냉이 일 티스푼, 간장 일 티스푼, 설탕 일 점 오 테이블스푼, 식초 일 점 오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일 티스푼, 깨소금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십오 분 후 조리가 끝나면 닭고기를 볼에 담아 한 김 식혀주세요. 닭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. 준비한 모든 재료를 한 곳에 넣고 버무려주세요. 닭고기 오이 초무침을 접시에 담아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